코오롱인더스트리 제조부문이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정부가 올해 처음으로 시행하는 소부장 으뜸 기업에 선정됐습니다.
대표이사 축하드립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일월 십일일 세종컨벤션센터에서 소부장 으뜸 기업 비전 선포식을 열고 스물두 개의 소부장 으뜸 기업을 선정해 발표했는데요.
아스플로 강두홍 대표이사 축하드립니다. 에스비바테크 류재환 대표이사 축하드립니다.
모든 산업의 근간이 되는 기술인 소재 부품 장비 분야에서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을 선정하여 지원함으로써 세계 으뜸 기업으로 육성한다는 비전 아래 백이십삼 개 기업을 대상으로 삼 개월간 전문가들의 평가를 거쳐 글로벌 선두기업으로서의 성장 가능성을 보유한 스물두 개의 기업을 최종 선정했고요. 코오롱인더스트리 제조부문은 디스플레이 분야에 선정됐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축하 메시지를 좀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온 오프라인으로 함께 개최된 이번 선포식에 장희구 대표이사는 온라인으로 참석하여 으뜸 기업 지정서를 수여받고 으뜸 기업으로서의 포부와 미래 비전을 공유했습니다.
앞으로도 투명 피아이 필름 사업화를 이끄는 선도기업으로서 핵심 기술을 보다 발전시켜 남아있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국가 경쟁력 강화와 글로벌 value chain의 질적 도약을 이루어내는 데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코오롱인더스트리 제조부문은 이천육 년 차세대 디스플레이 소재로 투명 피아이 가능성에 주목해 연구개발을 시작하여 국산화에 성공, 이천십칠 년 구미공장에 대규모 투명 피아이 필름을 생산할 수 있는 양산체제를 갖췄는데요. 씨피아이라는 제품명으로 개발된 투명 피아이 필름은 유리처럼 단단하고 투명하면서도 깨지지 않는 유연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 폴더블, 롤러블 등 차세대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번 소부장 으뜸기업 선정으로 코오롱인더스트리 제조부문은 연간 오십억, 오 년간 최대 이백오십억의 알앤디 지원과 맞춤형 컨설팅 서비스, 해외 온 오프라인 전시회 진출 등 정부의 밀착 지원을 받게 됩니다. 또한 일월 십이일에는 한파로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돕기 위한 혹한기 독거 어르신 지원을 위한 헬로드림 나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강서군의 거동이 불편한 독거 어르신 가정 오백 가구를 대상으로 쌀, 김치, 라면 등의 식료품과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한 손소독제, 그리고 코오롱인더스트리 제조부문이 직접 생산한 엠비 필터가 적용된 마스크 등으로 구성된 구호 키트를 준비하고 자발적으로 봉사활동에 참여한 임직원 삼십여 명이 직접 가정 방문에 나섰는데요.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한 가운데 임직원들은 삼 인 일 조로 독거 어르신의 집으로 구호 키트를 배송하며 따뜻하고 건강한 겨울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동계 긴급 구호활동으로 인해서 어려우신 분들에게 따뜻한 온정이 손길이 전해졌으면 좋겠고 이제 함, 사회에 함께하는 코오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